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래간만에 온 것 같은 키핑장에 왔어요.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물관수 한지 날짜 개념이 없어가지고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옆에 이웃님한테 <laughs> 제가 제 물관수 한 날짜를 몰라가지고 물어봤더니 얼추 물관리 할 때가 됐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주 물이 심하게 고픈 아이들이 몇몇 보이기도 하는데 아직도 물이 안 고파서 땡땡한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약간은 요 앞쪽에 있는 아이들은 좀 물이 많이 고픈 것 같고, 여기도 약간의 반그늘 차광막 밑에 그렇게 있는 아이들은 좀 물이 안 고픈 것 같고 한데, 그래도 지난번에 관수로 얼굴을 빵빵 터트린 이런 모습도 많이 보이고, 손을 대서 분갈이한 아이들도 자리를 잡은 듯한 그런 모양새를 해서 걱정은 하지 않는데요. 조금 물타임을 맞추기가 요즘 날씨가 집에서 있을 때는 조금은 시원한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요. 지금 오후인데 여기가 온도가 34도에 습도는 그리 높지 않네요. 일단은 제가 있는 대전에 비구름이 조금 있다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직 날씨는 덥고 여름 관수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물타임 날짜 잡기가 애매한 것 같아요. 물을 주기는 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키핑장에는 진짜 칼슘제 한 번을 안 주고 키웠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항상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키핑장에도 좀 칼슘제 물을 한번 주고 싶은데 아직 온도가 높아가지고 이 전체적으로 관수하는 게 비 오는 날을 잡아서 이렇게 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비그림이 없으니까 그게 또 고민이네요. 라울도 통통했었는데 어쨌든 입장을 떨어지지는 않았는데 좀 마른 듯이 얼굴이 다 대부분 조금 줄어들었고, 물도 여전히 이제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고 한데, 뭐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고 아프지만 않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관리를 조금 이제 물고픈 아이들만 골라서 저면 관수를 했어요. 물 주는 날짜 타임을 잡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물고픈 아이들 골라서 이제 여름 물관수로 개별 관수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담궜어요. 저면 관수를 해서 담궈놨는데, 제가 매일 일일마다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이렇게 담궈 놓으면 한 며칠 만에 건지게 되거든요. 증이나 급하면 제가 여기 대표님한테 건져주세요 하고 말씀을 드리면 건져는 주긴 주는데, 제가 여기는 제가 이런 거 저런 거 좀 실험 삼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키핑장에서는 보통 물고픈 아이들을 담궈 놓으면 제가 지난번에 2개를 담궈 놓고 갔었거든요.
비행기가 지나가가지고 또 잠깐 앉아 있었어요. 야, 집에서도 그렇고 키핑장에 나와도 이 비행기가 나만 쫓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 있죠. 로제트를 이렇게 조금 키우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이 다져지는 거하고는 전혀 아직은 거리가 멀어요. 야, 분갈이도 안 해줬는데 그동안에 햇빛을 못 보니까 이렇게 빵떡이 된 아이들이 좀 많아요. 오히려 베란다보다 이 키핑장이 전체 차광을 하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이 많은데, 제가 3일 동안 물에 담궈 놓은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게 뭐냐면 베사메 무초예요. 제가 베사메 무초 언박싱하고 베란다에서 다시 한번 도전해서 잘 키워보겠다 했는데 도저히 이 아이는 물을 엄청나게 좋아한다는 정보는 들었거든요. 그런데 키핑장에 데려다 놨었어요. 자신이 없어서. 근데 지난번에 바싹 말라가지고 물에 담궈 놓고 3일 만에 왔거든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딱 펴서 얼굴이 이렇게 펴졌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야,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키핑장에. 이것도 3일 동안 담궈놨더니 얘가 완전히 빵떡이가 되다 못해 이 생장점도 없어지고, 그런데 아프진 않아요. 물이 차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물이 조금 과하긴 한데 모양이 형편없이 못생겨졌죠. 그래도 조금은 걱정을 덜하는 게요. 다육이들이 이제 가을 돼서 온도가 내려가고 찬바람 맞으면, 요건 실버스타 금이랍니다. 요걸 자꾸 보게 돼요. 그렇게 찬바람을 맞게 되면 다육이들이 이뻐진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자, 이렇게 초록이가 되어도 괜찮고 좀 얼굴이 해 벌어져도 괜찮고 조금은 웃자란 아이들도 많이 보여요. 이렇게 요거는 미니벨 금이랍니다. 그런 아이들이 보여도 괜찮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 다져야 될 아이들을 세상에 짱이맘도 이런 아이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일부러 얼굴을 키우려고 반 그늘에 놨던 로사로아가 이렇게 얼굴을 많이 키웠어요. 이제 요게 이제 찬바람 나면 이제 얼굴을 다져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차광을 차츰 여기도 이제 좀 덜 할 거예요. 근데 여기는 공동생활이기 때문에 내 다육이만을 위해서 차광을 조금 더 좀 덜 해줘라, 더 많이 해줘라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저도 키핑 생활의 경험이 많은 건 아니지만 처음에 와서는 이 국민이들이 웃자라고 퍼지고, 이것도 엄청나게, 야, 등치가 이렇게 커졌어요. 얘는 뭐냐면 앙코르가, 야, 이게 3두짜리로 왔던 것 같은데 밑에 애기들이 조금씩 달렸었거든요. 그 애기들이 커져가지고 이렇게 본봉화분에, 자, 이 정도로 된 아이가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얼굴 수형을 그대로 유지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건 이제 왜 그러냐면 분갈이를 한지 오래돼서 얼굴이 커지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거죠. 영양 성분이 없으니까 그냥 유지만 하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근데 지난번 물관수하고 이제 물타임이 얼추 되었는데도 이렇게 땡땡하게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물고픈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면관수에 그런 아이들만 골라서 하엽을 이웃님하고 같이 정리하면서 얘 물고픈 것 같아요 하면 하나씩 받아서 저면관수를 하고 이제 그렇게 했답니다. 그런데 어쨌든 온도가 조금 내려가기를 기다리면서 여름 물관수를 했어요. 온도가 더우니까 이것도 굉장히 물이 고프죠. 야, 얘도 담궈야 되는데 이 지금 담글 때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좀 물을 줘야 되겠네요. 이거 글쎄요, 제가 하루 이틀 내일 올 수 있으면 내일 와서 그렇게 하면 좋은데 내일 올 수가 없으니까 저면관수는 못 하더라도 이제 물을 여기다 놓고 주고 가야 되겠어요. 저면통이 부족해요. 아이고야, 좀 미안한 거 있죠. 베란다 아이들은 아침 저녁으로 보면서 아프든 어떡하든 케어를 조금 하는데 파피스 로즈가 자 이렇게라도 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제가 물에 대한 인심이 한번 줄 때 조금 후하게 주는 편이긴 하고, 또 하나는 규칙적으로 제가 2주 타임을 놓치지 않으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거든요. 이 소인제금이 한쪽이 양쪽이 이렇게 말라서 이게요, 물을 물러서 꺾어진 게 아니고 제가 항상 이렇게 말려서 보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 이게 가운데는 괜찮아요. 가운데는 괜찮아서 이것도 담궜어요. 그리고 한 번씩 저면관수로 아주 쪼그라든 얼굴을 펴지게 만들었던 경험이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상당히 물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담궈놨어요. 제가 요번에 집에서 일주일 동안 다육이를 담궈보라 하고 권유를 받아서 실버스타 금을 담궈봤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무너지거나 꼬꾸라지거나 그러지 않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렇게 저면관수를 한번 해놨답니다. 근데 통이 모자라서 안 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물을 주고 가는데요. 시간에 대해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할 일은 천지빛깔이지만 그래도 그냥 생각보다 잘 있어주는 게 고맙긴 한데요. 야, 물타임을 또 잡아야 되는데 이제 언제? 지금 비그림이 일주일째 없더라고요. 요거 핑크룹인데요. 색이 얼마 전까지 그래도 빨갛게 이쁘게 입었었잖아요. 그런데 색이 빠지고 이것도 출산들이에요. 자구 좀 보세요. 야, 이렇게. 근데 아픈 아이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일단은 녹아내린 아이는 없는데 하나가 제가 발견한 건 아니고요. 희한하게 저한테는 눈이 잘 안 띄어요. 제가 눈이 나빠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 지저분하지만 제가 이렇게 화분을 이렇게 막 싸놨답니다. 자, 자리 하나 테이블 마련해 놓고 고기로 이제 조금 넓혀서 이제 움직거리면서 요 화분도 그때 정리하려고 핑계가 좋죠. 엄청나죠. 자, 그런데 요거 이웃님이 하엽 정리하면서 요 아이한테 손깍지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육안으로는 안 보입니다. 생장점 있는 데서 딱 한 군데가 보여가지고 요거는 제가 이 약물 처리. 일단은 지금 약을 요거 하나 때문에 타기가 그래서 플라워 케어를 골고루 뿌려줬어요. 그리고 격리를 시켰습니다. 일단 다육이가 벌레가 생기든 그러면 이렇게 격리를 시켜주는 게 좋아요. 옆에 있는 아이들하고 다닥다닥 붙여놔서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깍지도 옮아요. 그래서 이렇게 깍지가 만약에 벌레가 보인다. 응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아이들이 만약에 증세가 보인다고 한다면 반드시 격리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거 있죠. 그래서 바닥에서 내려놨어요. 일단은 약물 처리를 했는데 여기 이웃님께서 이틀에 한 번씩 약물 처리를 하는데 만약에 제가 안 오면 약을 좀 뿌려 주십사 하고 그렇게 좀 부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분갈이를 할 아이들이 많은데요. 이 사람 욕심이 또 여기 통로를 이렇게 오는데 여름 다육이라 다 여기 판매하는 다육이들도 좀 초록초록해요. 근데 그동안 제가 키우고 싶은 아이가 하나 있어가지고 통로를 지나오는데 그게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짱이만 오늘 일 뭐 했냐고요? 이렇게 했어요. 요거는 신입이에요. 제가 키핑장에 연두장미가 없어요. 이게 연두장미라고 하더라고요. 그 링클마리아금하고 많이 닮아서 제가 구분을 잘 못하는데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게 연두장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두예요. 사두라서 요거 이게 추 부분에다가 예전에 갖고 있던 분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심어줬고, 그동안 제가 이렇게 뿌리를 뽑아가지고 말린 아이들, 요거 기르바의 장미 요것도 이제 며칠 말려서 약 처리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심어놨고요. 또 요것도 각몸으로 전부 분리됐다 하고 제가 쟁반에다가 그렇게 풀어 헤쳐놓고 말렸던 아이 리가르드랍니다. 요것도 전부 각몸이에요. 근데 요것도 그냥 있는 화분에다 이렇게 해놨고, 요런 거는 제가 밑에 테이블에다가 웃자람이 좀 심하고 그래서 밑에 내려놨던 이 아들의 미쳤을까의 어소금이에요. 하트 어소금이라는 아이인데 얘가 잎장과 잎장 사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이 꽃대 자른 자리거든요. 꽃대가 길게 올라왔었는데 또 그게 보니까 또 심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꽃대 정리하고 요거는 바로 맞바로 분갈이를 해줬어요. 이 화분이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그냥 여기다가 괜찮다 싶어갖고 요렇게 분갈이를 해주고, 그리고 지난번 분갈이한 아이들은 제가 여기다 물관수를 했어요. 간수도 물관수를 하고, 요 라피네 대품을 제가 선물 받아서 요렇게 심어놓기는 했는데, 글쎄요, 이 키핑장 환경하고 베란다하고 틀려가지고 요것도 일단은 첫물을 주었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전부 첫물을 주었습니다. 저기 잎장 떨어지는 아이는 물을 아예 지금까지 안 주고 그냥 이렇게 바람이 좋은 곳에 이렇게 놔두고 있고요. 요 부용 지난번에 분갈이 했잖아요. 여기까지는 물을 줬어요. 에오니엄도 지난번에 이거 할로윈 분갈이 해놓고 요것도 분갈이를 해서 첫물 주고 살구미도 줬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난번에 분갈이한 아이들 물 챙겨주고, 제가 여기 오면 아프리카 식물을 항상 물을 챙겨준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 챙겨주고, 요거 보세요. 베라 하겐스 금이 아주 이 에리에리한 아이를 심어다 놨는데요. 이쪽에 잎장이 막 분갈이 할 때 막 떨어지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요거는 이렇게 잎장을 채워가요. 가만히 놔두면은요, 이렇게 조금 마디게 자라는 그건 있는데요. 저는 물을 조금 아껴서 주거든요. 이렇게 잎장을 공간 없이 채워가는 모습이 이뻐가지고 옆쪽으로 놨어요. 요거는 옛날 다육이 다비드라는 아이예요. 요것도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요것도 각몸으로 그 포크엔젤금 심듯이 그렇게 자라는 아이거든요. 물들으면 요것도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요것도 오늘 첫물을 듬뿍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이고 저쪽에서 의원님이 그 하엽 정리하다가 이 로스코프가 아픈 것 같다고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다른 아이들은 몰라도 너는 아프면 안 된다 하고 얼른 받았어요. 그랬더니 아픈 게 아니고 아직은 아픈 기색은 없어요. 아직도 휴면에 잠을 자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 아이는 눈여겨서 케어를 좀 해주려고, 이게 또 여기도 또 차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엽 정리만 조금 해주고 여기다 옮겨놨어요. 키 큰 아이를 이렇게 옮겨놓고 제가 올 때마다 좀 케어를 하려고, 요거는 반드시 내가 이쁜 모습을 보려고 이렇게 하다 옮겨놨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아팠던 아이, 요거는 제가 원래 그 거만둥이일 때 선물로 받은 세데베리아 철화인데요. 아파가지고 완전히 보낼 것 같아서 그 농장 사장님한테 도로 살려달라고 보내려고 하다가 제가 새 뿌리를 한번 받아서 내가 한번 해봐야지 하고서 이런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인데요. 살아가지고 이거 보세요. 쌩얼도 이렇게 있고 옥빛이 올라오는 게 너무 이쁩니다. 이제 얘가 다시 완전히 살아가지고 백분이 뽀샤시하게 올라와야 되거든요. 화분을 너무 조금 작게 쓰지 않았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자리 공간 이런 거 고려해서 그래도 살아 있으니 <laughs> 너무 기특한 거 있죠. 키핑장에는 이 키핑장 아이들을 보면 항상 미안해요. 자주 못 오니까 이게 한꺼번에 일을 다 못 하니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지만, 요것도 은파금 지금 없는 아주 국민이 중에 국민인데 요것도 특별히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물을 또 안 챙겨줬네요. 잠시만요. 왜냐면 꺼놓고 준다 하고 하면 잊어버려요. 제가 진짜 까마귀 고기를 먹었는지 뒤돌았으면 잃어버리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생각났을 때 물을 줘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물고픈 아이들만 조금씩 챙겨주려고요. 요 엔젤링금도 제가 베란다에 있는 아이는 두 아이 다 보냈어요. 아이고 세상에. 근데 이제 여기 키핑장에 있는 아이는 잘 있어요. 잘 있고, 제가 이런 금, 예민한 금, 요거는 파스텔 금인데요. 글쎄 이거는 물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모르겠어요. 판단이 안 서서 일단은 요거는 그냥 규칙적인 주기를 줘서 주고 요것만 챙겨주고요. 또 하나 가지 한 게 있어요. 제가 아주 몇 년 전에 엄청나게 아파가지고 그거를 적심해서 다시 살려놓은 아이가 있죠. 걔가 어디 갔나? 못 찾겠네. 잠깐만요. 물통 들고 지금 물고픈 아이들 조금씩 그 여름 관수처럼 물 좋아하는 아이들 이렇게 조금씩 챙겨주려고요. 요건 뭐냐면 도깨비불이에요. 도깨비불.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 형광 연두빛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요런 거 주고, 이렇게 물통을 들다 보면 또 안 줘야 될 아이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 버클리 금 모듬 심기 한 거, 그 아이가 조금 아프려고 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몇 년을 고생해서 다시 회생을 시켜놨는데 요게 또 요 여름에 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지니까 이쪽에서 하엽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뜨거워라 하고 여기다가 내려놓고, 글쎄요, 저는 요것도 물을 좀 좋아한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좀 챙겨주고 그러려고요. 아, 또 여기 아프니까 또 속상하네요. 또 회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정도 정성을 쏟았으면 그냥 되는 대로 <laughs> 가면 가는 대로 해도 되련만 왜 이 아이한테 이렇게 집착을 하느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희한하게요, 제 마음이 이게 한번 아팠다가 조금 소생하는 아이들한테는 이 마음이 더 쓰여요. 그래서 하는 것 뿐이고 <laughs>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 아, 요것도 제가 여기 이웃님하고 한 짝씩 나눠서 심어준 건데 이 눈에 잘 안 띄어가지고 물관수를 잘 못해요. 이것도 희성미인인가? 그럴 거예요. 너무 말라가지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하엽 정리해주고 오늘 특별히 해줄 게 없더라고요. 뽑아서 말려놓은 아이들은 분갈이를 해주는데 금방 뽑아가지고 또 하기가 그래서 하엽 정리하고 물이 시급한데 물타임 날짜를 제가 가늠하기가 잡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자, 여름 관수로 일단은 한 열흘 정도 날씨가 더 덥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름 관수를 하려고 이렇게 물통 들고 물고픈 아이들만 찾아가지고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비 소식은 없고 날씨는 아직 여름처럼 덥고 다육이들은 물고파하고 그러면 어쩌겠어요? 여름 관수를 해야 되죠. 베란다도 마찬가지고 옥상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아델인데 요것도 물 엄청 좋아해요. 마음 같아서는 저면 관수통에 담궈놓고 가고 싶은데 뭐 전부 다 담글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소량으로 목만 축여주는 거 이제 요렇게만 해놓고서 한 하루 이틀 지난 다음에 좀 와서 또 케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둥근이 빛이 우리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얼굴이 줄어들면은요, 조금 물을 더 챙겨줘도 상관없어요. 이런 아이들은 성격이 좋아가지고 괜찮은데 똑같은 위치에 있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바짝 말라서 얼굴이 오그라들고 수형도 안 예쁘고 분갈이 시급한 대상? 그런데 성격이 순하니까 그냥 이렇게 놔두는데요. 이거 보세요. 야, 이거는 기둥이라고. 이거는 반드시 보고 가죠. 글로리아인데 본본 화분에 이렇게 놨는 데가 제가 지난번에 이 화분을 조금 이렇게 저쪽으로 돌려놓은 것 같아요. 아직은 얼굴 다지려면 멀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좀 양호한 상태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정말로 제가 번번이 일주일만 참아라, 뭐 열흘만 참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진짜로 이제 9월달 되면 괜찮겠지, 이뻐지겠지, 뭐 이렇게 하고서 나름대로 케어하는 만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고서 오늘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분갈이 몇 개 하고요. 물고픈 아이들 챙겨주고 자리바꿈 같은 건 아직 안 했어요. 시간적인 게 조금 부족해서 지난번에 자리바꿈 한 아이들이 크게 아프지 않고 아직은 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여름이 조금씩 길어지니까 아플까봐 저도 걱정이 되긴 됩니다. 벌레 생전 안 생기는 벌레도 조금 보이고요. 그래도 이렇게 제가 이쪽은 제가 안 살펴봤거든요. 입장에 물찬 아이들이 혹시 있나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있답니다. 여기 이웃님 호두마님께서 그 에어로 여기로 총을 쏴가지고 청소를 깨끗하게 하더라고요. 소리만 들었는데 와, 기가 막히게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됐네요. 그 에어로 충전해서 저는 그 물만 털어줄 줄 알았지 그걸로 청소하는 걸 또 생각을 못 했는데, 야, 이렇게 이것도 기술인 것 같아요. 기술. 다육이 얼굴들은 상하지 않고 밑으로 쏴가지고 바닥을 에어건이죠. 에어건. 에어건으로 그래도 이렇게 <gasps> 세상에 눈 깍꿍할 사이에 이렇게 청소를 말끔하게 해놓은 게 기가 막힌 거 있죠. 요거는 요게 뭐냐면, 얘 이름이 뭐더라? 오팔리나 철화. 오팔리나 철화예요. 제가 처음 데려왔던 오팔리나 철화. 요거 데려올 때만 해도 귀한 아이다 해가지고 데려와서 이렇게 작은 이게 글쎄요, 서인경 분인가? 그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오래됐다고. 등치는 작아도 굉장히 꽤 오래된 아이예요. 그렇다고 이렇게 색깔이 유지를 하네요. 키핑장도 그렇고 베란다에서 못지않게 어느 정도 색깔을 이렇게 유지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은 아마도 분갈이를 좀 할 때가 돼서 색깔을 유지하는 것도 있고 또 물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것도 어린 로스코프인데 이것도 건강하게 잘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쌀로 철하고요. 지난번보다 그래도 이렇게 빵떡이 된 아이도 있지만 요거 마케베니아 금이 조금 다져졌다는 느낌. 이것도 오팔리나 금이에요. 오팔리나 금도 더 이상 나빠지거나 그러진 않네요. 어쨌든 다육이 안전을 한번 확인하고 집에 돌아가게 돼서 하루 이틀은 또 조금 편안하게 지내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지금 물 고파서 이거 보세요. 공중뿌리가 엄청나게 나고, 야, 이거는 또 빼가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어쨌든 오늘은 또 시간이 다 돼가지고 더 이상 안 되니까 요거 물 챙겨주고요. 오늘은 요렇게 다육이 케어하고 물타임 날짜 잡아가지고 조금이라도 1, 2도라도 시원하거나 중간에 비 소식이 있으면 전체 관수 하는 거 그거를 생각을 해보고 물타임, 물 줘야 되는 날짜를 잡아갖고 주려고 생각하고, 칼슘제도 한번 챙겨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짱이마 이렇게 하고 키핑장에서 오늘 보고를 드리고 일기 쓰듯이 보고를 드리고 집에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요것만 물관수하고 집에 돌아갈게요. 로우도 이쁩니다. 국문다육이고 병충해 강하고 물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그냥 맘 편하게 이렇게 물관수를 해도 괜찮아요. 그래도 그냥 아직은 날씨가 더우니까 8월 말일까지 여름 관수를 조심해서 나쁠 거 없잖아요. 그래서 여름 관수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자, 집에 돌아간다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